청호나이스의 바닥 띄운 공기청정기 뉴히어로 유튜브 영상 조회수가 업로드 2주 만에 100만 뷰를 돌파했다. 뉴히어로 공기청정기는 바닥 공기부터 집중 케어해야 진정한 실내 공기질 개선이 된다는 콘셉트로 개발된 제품으로 바닥으로부터 약 10cm 띄워 하부 흡입이 가능한 구조로 설계된 제품이다. 100만 뷰를 돌파한 영웅의 실체를 공개합니다라는 제목의 영상은 뉴히어로 공기청정기 하부 흡입 기능을 집중 소개했고, 특히 실험을 통해 바닥 공기의 중요성을 이해하기 쉽게 표현했다. 이 영상은 2주라는 짧은 기간 동안 100만 뷰를 달성했을 뿐 아니라 약 600여 개의 댓글 수를 기록하며 큰 관심을 불러일으키고 있다. 해당 영상은 청호나이스 공식 유튜브 채널에서 확인할 수 있다. 실제로 영상을 본 네티즌들의 반응은 뉴히어로가 바닥에서 뜬 이유 확실하게 알았네요. 획기적인 발상이다. 광고가 이미지만 앞세우지 않고 자세한 설명까지 곁들여서 더 신뢰가 갑니다 등 다양한 반응을 보이고 있다. 마케팅 부문 원광직 이사는 실내 바닥 공기의 중요성을 많은 소비자가 인식했으면 하는 바람에 제작한 영상이 많은 공감을 일으킨 것 같아 기쁘다며 앞으로도 고객의 건강한 삶을 위해 더욱 필요한 혁신 제품을 만들도록 노력하겠다고 말했다. MMA 2022 탑10 선정을 위한 투표를 시작한다. 멜론 뮤직어워드 2020 아티스트 선정을 위한 1차 투표는 11일부터 오는 20일까지 진행된다. 탑10 후보는 총 40명이며 멜론 주간 인기상 투표 및 지난해 11월 30일부터 올해 11월 10일까지의 음원 성적으로 선정됐다. 멜론 회원이라면 누구나 멜론 웹앤마마 2020 공식 홈페이지에서 참여할 수 있다. 투표는 유료 회원은 1일 3표, 무료 회원은 1일 1표 가능하다. 매일 00시 00분 기준으로 당일에 투표 기회가 새로 부여되며 후보 아티스트의 득표수가 동일할 때 노출 순서는 가나다 순으로 표시된다. 멜론 뮤직어워드 2020 탑10 후보에는 방탄소년단, 아이즈원, 백현, 블랙핑크, 세븐틴, 마마무 화사, 수호, 아이유, 오마이걸, 트와이스, 에이핑크, 레드벨벳, 아이들, 태연, 싹쓰리, 있지, 조이, 전미도, 조정석, 제시, 다비치 등이 올라와 있다. 전국의 트로트 열풍을 일으킨 미스터트롯 출신 임영웅, 김호중, 영탁도 후보에 포함돼 있다. 특히 임영웅은 투표가 진행되자마자 6위로 진입, 빠른 상승세를 보이며 눈길을 끌고 있다. 한편 멜론 뮤직어워드 2020는 내달 2일부터 5일까지 온라인, 비대면으로 4일간 MMA 위크로 진행된다. MMA 2020 메인 공연이 펼쳐지는 본식은 5일 오후 7시 공개되며 멜론앱 웹, 카카오톡, 카카오TV 탭, 유튜브 채널 등 다양한 온라인 채널을 통해 참여할 수 있다.